작은 다람쥐 토리는 숲속 친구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했어요. 예전에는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며 즐거워했지만 요즘 토리는 마음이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친구 미루는 약속에 늦기도 하고 토리의 이야기를 가볍게 웃으며 지나치곤 했거든요. 처음에는 토리도 그래도 친구니까 하고 참았습니다. 혼자 있는 것보다 친구와 함께 있는 것이 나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친구를 만나고 집으로 돌아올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쓸쓸하고 속도 상했어요. 어느 날 토리는 큰 나무 아래 앉아 조용히 생각해 보았어요. 왜 이렇게 속상할까? 나는 친구와 함께 있는데 왜 마음이 이렇게 무거운 걸까? 토리는 스스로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았어요. 아, 나는 미루가 나를 존중하지 않을 때 상처를 받는구나. 그런데 혼자 있는 게 두려워서 속상함을 참으며 친구처럼 지내고 있었구나. 토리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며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지금 진짜 무엇을 느끼고 있지? 나는 왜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걸까? 며칠 동안 토리는 작은 실천을 이어갔습니다. 친구와 만날 때 느낀 감정을 되돌아보고 스스로 질문하며 마음을 살폈습니다. 오늘 나는 기뻤나? 속상했나? 무엇이 나를 힘들게 했지? 이 과정을 통해 토리는 자신이 생각보다 훨씬 용감하며 자기 마음을 돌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토리는 미루에게 솔직하게 말할 결심을 했습니다. 미루야, 내가 늦거나 네 이야기를 가볍게 여길 때 속상했어. 우리 서로 조금 더 배려할 수 있을까? 미루는 처음에는 놀랐지만 곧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토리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도 더 이상 두렵지 않았고 친구에게 솔직하게 마음을 표현하는 용기도 생겼습니다. 또한 토리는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행복을 가져오는지도 느꼈습니다. 이제 토리는 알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나 자신을 먼저 아껴야 친구와의 시간도 진짜 즐겁다는 것을요. 토리는 오늘도 숲속에서 친구들과 즐겁게 웃고 뛰어놀고 있습니다. 속상한 마음이 들 때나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 때면 솔직하게 표현할 줄 아는 토리가 되었거든요.